찬송가 259장입니다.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기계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45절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아멘. 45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서 이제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원래 유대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에서 따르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세례 요한보다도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비상이 걸린 겁니다. 시기 질투가 가득해서 예수님을 죽이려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피신하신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한번 맞붙어 싸우시지? 능력 있으시고 권능 있으신 분이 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두려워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피해 가셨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돌아가실 때가 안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할 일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자리를 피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리를 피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리를 피해 가셨다고 하는 말씀에 힘 있다고 무조건 부닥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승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시면서 뭐 그냥 통과하신 거 아니잖아요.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수가성이, 사마리아에 있는 성이 완전히 뒤집어진 복음으로 이렇게 은혜 받은 엄청난 사건을 우리가 2, 3일 동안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디 가든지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피해 가시면서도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이루셨고 가는 곳마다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시면서 살아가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어느 직장에 있든지 어느 사업을 하든지 내가 어디에서 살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그러한 환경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을 보면 이틀이 지나매 그 사마리아에서 이틀을 머무셨잖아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도 않을 뿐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들 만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로 들어가서 사마리아 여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사마리아 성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그곳에서 이틀을 더 주무시고 복음 전하시고 지남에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목적지가 갈릴리였다. 북쪽이죠. 이스라엘 북쪽. 예수님께서 두 번째 갈릴리를 방문하신 겁니다. 1장 43절에 보면 첫 번째 갈릴리 방문인데 세례 요한이 첫 번째 방문하셨을 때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했고, 또 첫 번째 방문을 하셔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그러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유대로 갔다가 두 번째로 갈릴리 지역으로 들어가신 겁니다. 이 갈릴리는 예수님의 고향입니다. 갈릴리 나사렛이 예수님께서 자란 고향이잖아요. 예수님의 고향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요. 그의 출생 내력과 환경을 알기 때문에 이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수는 목수 요셉의 아들이고 또 목수 생활을 하는 젊은 목수고 배우지 못했고 넉넉하지 못한 그러한 예수님으로 갈릴리 사람들이 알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요한복음 4장 44절에 예수님께서 고향을 방문하시면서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그렇잖아요. 가족이, 친척이, 친구가, 가까운 사람이 그 사람의 모든 걸 인정하고 높여주고 존경하겠습니까? 왜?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존경하고 높이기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하면서 화를 선포한 지역 중에 이 고라신아 벳새다야 하면서 화를 선언하셨거든요. 마태복음 11장 21절입니다. 이 지역도 갈릴리 지역입니다. 이 갈릴리 지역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더 많은 기적을 요구하는 거예요. 더 많은 능력을 나타내면 너를 믿겠다 그러는데 아무리 큰 능력을 나타내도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믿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갈릴리로 오셨습니까? 유대인들의 배척 때문에 피하여 오신 겁니다. 그리고 고향에 대한 특별한 예정이 있죠. 거기서 30년을 자랐는데 30년 자랐으면 뭐 고향이나 마찬가지죠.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하잖아요. 이 갈릴리 지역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지역이거든요. 또 소외되고 또 천대받고 살기 어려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지역이 바로 갈릴리 지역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이 갈릴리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며 그들에게 천국의 위로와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러 갔는데 오히려 이 지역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4장 45절에 보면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영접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은 일시적으로 무엇인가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환영한 거죠.
예수님께서 나귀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환영했습니까? 그렇게 환영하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나라를 뒤엎고 정치적인 메시아가 될 줄 알았는데 로마를 물리치고 먹을 양식을 줄 줄 알았는데 자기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십자가에 달린다 그러고 죽는다 그러고 고난받는다 그러고 예수님께서 어려움을 당하다 보니까 전부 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라 그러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러잖아요. 사람들의 마음은 조석으로 변하는 겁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믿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연약해서 또 때로는 환경이 바뀌면 힘이 돼준다고 했지만 환경이 바뀌면 또 힘이 돼주지 못할 때도 있는 거예요. 사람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무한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야지요. 그래서 사람의 생명이 코에 있는데 어떻게 수에 칠 가치가 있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사람 믿으면 낭망하고 실망하지만 뭐 신뢰하지 못하 말고 믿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종교적인 그러한 마음으로 믿고 신뢰하지 말라는 그러한 말씀이지요. 45절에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예수님을 영접했단 말이에요. 왜 영접했는가? 이유를 설명하잖아요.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을 뒤집어 엎고 이것은 하나님의 집이다, 전이다, 기도하는 곳이다, 왜 장사의 소굴로 만드냐고 뒤집어 엎어버렸잖아요. 그리고 말씀 가르치시고 많은 기적도 예수님께서 명절 때 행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니까 여기에서도 무슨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 심리로 예수님을 열렬하게 환영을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유월절 때 성전에서 예수님을 목격했죠. 그만큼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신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말씀 가르치시고 병자 고치시는 그러한 많은 표적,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제 이 갈릴리 지역에도 놀라운 일이 생기겠구나 하면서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과 여러분 비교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의 신앙 형태를 한번 사마리아 사람과 갈릴리 사람, 유대 사람 이렇게 비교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표적을 보고 믿은 게 아니에요. 기적을 보고 믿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만을 듣고 믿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들이 이틀 동안 유하십시오. 여기서 주무시고 말씀 전해 주십시오. 그들이 말씀을 사모했고 말씀을 듣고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람, 갈릴리 사람, 또 많은 사람들은 표적을 보고 믿으려고 합니다. 뭔가 보여달라는 거예요. 물론 보여주기도 해야 되겠죠. 이들은 표적을 보고 믿고 또 표적을 보여주면 예수님을 인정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에요. 더 많은 표적을 요구하게 돼 있습니다. 약을 먹다 보면 약의 약성에 젖어가는 것처럼 더 많은 약을 먹어야 하는 것처럼 이러한 신앙생활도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비바람이 몰아쳐도 흔들리긴 흔들리겠지만 덜 넘어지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데, 기적을 보고 믿은 사람은 기적을 나타내달라고 기도도 하고 그러지만 기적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냥 떠나고 만단 말이에요. 사마리아 사람과 여기 갈릴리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은 표적을 봐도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보기 위해서, 또 요행을 바라기 위해서, 자기의 문제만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말씀을 통해서 뿌리가 내려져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표적을 요구하는 사람들 물론 필요하지만은 그 바탕에는 무엇이 없냐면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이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해서 믿음이 자라는 거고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가끔 가끔 우리에게 표적과 기적도 나타나죠. 말씀 중심의 믿음 생활하면서 이런 놀라운 체험을 하면 플러스 알파가 되는데, 말씀 없이 자꾸 이런 체험만, 기적만 요구하다 보면 언젠가는 주님을 떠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좋은 말씀으로 말씀을 받고 인내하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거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기적을 바라보고 믿는 사람들은 열심은 있어요. 아주 앞장서서 잘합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기면 그냥 주저앉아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인내하지만 좋은 땅에 떨어지지 않은 모든 씨앗은 인내하는 게 없어요. 열매를 맺을 것 같은데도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것은 인내, 뜨거운 태양빛 가운데 비바람 가운데 견뎌야 아름다운 결실이 맺어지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열매도 그런 겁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 믿음 놀랍다 그러는 거예요. 다른 기적보다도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이 신앙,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 여인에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네 말을 듣고 믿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친히 듣고 우리가 믿은 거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나 그 사마리아 여자의 속에 예수님을 알리는, 와보라 하는 그 전도의 역할은 칭찬받을 만하고 대단한 일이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알리고 와보라고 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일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정말 순수해야 하고 말씀 중심으로 온전히 믿어야 하는 겁니다. 기적을 반대하거나 은사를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 다 인정합니다. 그러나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이 이루어져야 성장과 성숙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 갈릴리 사람들 예수님을 대환영했지만 곧바로 예수님을 배척하는, 기적이 일어날 때는 너도 나도 찬송하고 찬양하고 예수님 최고라고 따라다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낙엽이 떨어지듯이 우수수 떨어지는 것이 그런 신앙이란 말이죠. 언제나 변함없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이끌어 주시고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신 능력자이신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박해로 인하여 유대에서 갈릴리로 떠나가시는 그러한 말씀을 보게 됩니다. 때가 아직 안 돼서, 아직 할 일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리를 떠나셨는 줄로 압니다. 신앙생활은 우리 생각대로, 우리 계획대로 우리가 앞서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알고 믿고 고백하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이 사명 잘 감당케 하옵시며, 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줄로 믿고 기도하면서 말씀대로 열심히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수요일 저녁 예배로 모일 때에 함께하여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귀하고 가장 큰 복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임을 알게 하셔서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저희들의 굳센 믿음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일일이 일일이 기억하여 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하고 정결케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염려, 걱정, 근심, 고통이 있는 성도들 주님 어루만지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의 고통이 다 사라지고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일꾼으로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